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금요일 새벽입니다. 또 한 주간 새벽을 깨워서 주의 몸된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고, 또 삶의 처소 각 자리에서 또 온라인 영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예배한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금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이것은 테텔레스타이, 그래서 모든 죄의 값을 지불했다. 이제 완성되었다. 이제 끝났다. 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특별히 두 가지 말씀 드리기 원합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었는가? 첫 번째는 말씀을 다 이루셨습니다. 성경의 예언의 말씀을 다 이루셨습니다. 23절의 말씀에 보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예수님이 입고 있었던 옷, 이것을 네 깃으로 나누어서 한 깃씩 얻고 제비를 뽑아서, 그러니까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으실 때 최소한 4명의 군인들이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속옷을 입고 있는데 이것은 호지 아니야, 이렇게 분리되지 않은, 이게 원피스처럼 이렇게 온전한 이런 속옷을 입고 계셨는데, 그것들은 이거 찢지 말고 제비 뽑아서 서로 나누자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것은 24절에 말씀해 주시기를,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 성경 시편 22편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약 1000년 전에 다윗 시대에 다윗이 지었던 그 시편의 성경의 말씀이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28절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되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은 예수님 물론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시고요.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과 신문을 받으시고 정말 물 한 모금, 뭐 식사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 지금 상황이죠. 금식 아닌 금식을 하시는 거죠. 정말 갈증이 나고 정말 어려운 그런 목마름, 그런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목마름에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성경 말씀대로, 성경에 그 말씀이 있으셨기에 그 말씀을 이루시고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인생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 그 자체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한마디로 말씀대로 사셨고 말씀대로 죽으셨어요. 언생언사. 말씀대로 사셨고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행하셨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필리피 뚜게 가라오에서 27년째 선교하고 있는 김자선, 강정인 선교사님이 구루신학대학교의 이 건축을 완성하고 간증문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노아는 말씀에 순종하여 시키는 대로 틀림없는 자재를 썼고 한치의 빈틈도 없이 공사를 진행했기에 세상을 삼키는 험한 물살 속에서도 홍수 심판 속에서도 살아남은 것이다. 여러분, 방주는 물 샐 틈이 없었어요. 전 세계를 뒤엎는 홍수. 근데 한 방울의 물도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이 선교사님은 이렇게 고백하고 간증하는 거예요. 자기 어떤 신학교를 건축하고 이룬 그 일들 속에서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똑같은 자재를 썼고 한치의 빈틈도 없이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였기에 그 온 세상을 뒤덮는 홍수, 그 물살 속에서도 한 방울의 물도 노아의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그래서 노아의 완전한 구원과 완전한 생명의 은혜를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노아의 방주의 가장 이 견고함, 든든함, 튼실함, 이것은 노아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전한 순종이 있었다는 거예요. 1.1획도 변함없고 한치의 변함이 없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완전한 순종이 그 홍수를 이기는 방주의 견고함이 됐고 튼튼함이 됐다는 거예요. 1년 동안 물 위에 떠 있는데 어디가 뭐 부식이 됐다든지 어디가 뭐 틈이 새서 방주가 이상해졌다든지 그런 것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셨고 온전하게 끝까지 완전하게 순종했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한 성취를 이루었기 때문에 바로 십자가에 완전한 구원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요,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능력이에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이 곧 복이에요. 말씀이 곧 형통이라는 거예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 사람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철 따라 사시사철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상록수 신앙이 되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여러분, 뭐가 좀 흔들리는 것 같습니까? 뭐가 좀 안 되는 것 같나요? 자꾸 뭐가 막히고 자꾸 뭐가 불편하고 두렵고 평안하지 않고 뭔가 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전한 온전한 순종이 있는가를 다시 한번 여러분 점검하셔야 돼요. 결국 말씀이에요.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에요. 그 말씀이 생명이고 그 말씀이 능력이에요. 그 말씀이 구원이고 그 말씀이 영생이고 말씀이 축복이에요.
예수님은 말씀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성경을 다 이루어 주신. 그래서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또 한 가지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는 건 수가성 야곱의 우물의 그 한 여인 사마리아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이죠. 목마른 영혼, 갈급한 영혼, 그 갈급한 목마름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그 깊은 야곱의 우물의 샘물의 물이 아니라 바로 생명이신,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로 여러분의 갈급함이 채워지고 예수로 목마름이 채워지고 그 목마름, 그 갈급함을 완성해 주시고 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명수의 강, 생명수의 물을 공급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디 가서 뭘 찾고 뭘 구하고 나의 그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 목마름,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목마름, 특별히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갈급함, 이곳에 가서 저곳에 가서 여기서 샘을 파고 여기서 물을 구하고 여기서 아니죠. 에스겔 37장 47장의 말씀에 환상에서 여러분 성전으로 가니까 성전에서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거기에서 뭐요? 물이 솟아나요. 처음엔 한 방울 두 방울. 근데 그 솟아나는 그 물이 원어에서 무슨 의미인 줄 아세요? 그냥 이렇게 스며들고 뭐 이렇게 좀 졸졸졸 아니야, 콸콸콸콸콸콸콸콸 솟아나는 의미예요. 어디에서요? 성전에서. 주의 몸된 성전에서 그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그 동쪽 문으로부터 거기서 콸콸콸콸 그래가지고 뭐예요? 발목을 적시고 무릎을 적시고 허리를 적시고 헤엄칠 만한 큰 생명수의 강을 이루고, 그리고 그 생명수가 흐르는 그 강 좌우에는 달마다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고, 그 잎사귀는요 치료제가 되어지고요, 그 생명수가 흐르는 곳마다 강들에 물고기가 생기고 어부들이 되고 배를 띄우고 풍성하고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 생명수 강의 역사는요, 계시록 22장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흐른다는 거예요. 어디로부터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생명수는요, 말씀의 생명. 여러분의 목마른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성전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솟아나고 스며들고 선포되고 흘러나가는 생명의 말씀이 된다. 예수님 말씀을 다 이루셨고 이 생명수가 돼서 모든 목마른 자, 갈급한 자 다 그 영혼의 만족을 채워주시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마지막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시면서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죄값 다 치렀다. 이제 완성되었다. 이제 끝났다. 뭐요? 구원이 완성되었다라고. 오직 예수밖에는 구원자가 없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4장 12절. 오직 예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여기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지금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로 돼 있어요. 스스로 죽으신 거예요. 이게 바로 내가 스스로 죽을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로 누군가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이제 다 이루었다. 이 말씀 뭐예요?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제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졌다. 다 이루어졌다. 십자가에서 완성되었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죠. 이것은 패배의 선포가 아니라 바로 승리의 선포가 되어지는 거예요. 십자가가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야구 경기를 이렇게 보면서 지금 쓱 랜더스 SK 10연승을 하다가 이제 어제 그 10연승이 중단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막에 요점에 이렇게 나와요. And냐 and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END 하면 끝이잖아요. 이 연승이 끝이냐 아니면 AND end 연결이냐 계속되냐. 여러분 십자가는 end 끝이 아니라 and 완성이고 계속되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여러분 십자가로 끝난 게 아니에요.
바로 십자가 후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는, end, the end, 끝이 아니라 십자가는 and, 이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 땅에서 영생으로 모든 것이 연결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이 거룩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최고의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거죠. 측량할 수 없고 갚을 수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십자가는 하나님의 역전의 은혜입니다. 유명한 역사가 토인비는 이런 사실을 가리켜 역사의 역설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어떤 신학자는 역전의 법칙, 십자가는 역전이다, 십자가는 역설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 끝나고 다 실패하고 완전히 끝난 것이라 생각했지만, 말씀드렸지만 the end, 끝이 아니라 and, 바로 부활로 연결되고 부활로 이어지는 새로운 영생, 새로운 축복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그 누구도 죽었다가 살아난 자가 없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되고 다시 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저와 여러분이 다시 부활하는 그 부활의 생명의 길을 열어 놓으신 분, 십자가 끝이 아니라 십자가는 다시 시작이고 영생의 축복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로마 황제가 자기 통치하고 다스리고 위해서 건설한 고속도로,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길, 로마로 통하는 그 모든 길을 뭐예요? 복음의 익스프레스, 복음의 하이웨이, 복음의 고속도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직 십자가는 다 이루신, 말씀을 다 이루신, 하나님의 완성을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십자가는 오직 예수만이 구원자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고난이 아니라 여러분, 십자가는 나의 자랑이 되고 나의 사랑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십자가 목걸이를 할 때마다, 십자가 열쇠고리를 볼 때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십자가를 마음에 새길 때마다 십자가는 나의 자랑, 나의 사랑임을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 터툴리안의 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행을 떠나 다른 곳에 가든지 집에 있든지 외출하려고 신발을 신든지 목욕을 하든지 식사를 하든지 불을 켜든지 잠자리에 들든지 앉아있든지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이마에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소리 높여 십자가를 찬양할 수 없는 숨막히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지하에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카타콤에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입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랬다간 죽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행 가든지 집에 있든지 외출하든지 집 안에 있든지 신발 신든지 목욕하든지 밥을 먹든지 불을 켜든지 잠자리에 들든지 앉아있든지 일어서든지 우리는 항상 이마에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입을 열어 십자가를 찬양할 수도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마에 십자가를 그으면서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저 눈물만 흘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사랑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순절 여러분 말씀을 따라서 신약성경 말씀을 따라서 잘 달려오셨고, 이 고난주간에 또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 앞에 잘 섰습니다. 고난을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나의 자랑, 나의 사랑, 나의 십자가 다 이루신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도 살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는 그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십자가는 끝이 아니라 십자가는 시작이요, 십자가는 이제 십자가 후에 나에게만 주시는 그리고의 인생, 그리고의 인생 플러스 알파의 인생이 시작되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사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말씀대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직 십자가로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 갈급함을 채워 주셨습니다. 오직 십자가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나의 자랑, 나의 사랑, 나의 능력, 나의 전부, 나의 모든 것, 십자가를 우리가 주님 그 은혜의 십자가, 그 생명, 그 구원 능력의 십자가를 살아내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 실패가 아니라 십자가 끝이 아니라 이제 그리고 다시 십자가로 시작되는 영생과 구원과 그 생명과 능력의 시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또 십자가를 묵상.